우리 국민의 소중한 자유와 인권이 위협받고 있습니다. 지금 국회 국민동의 청원 게시판에 올라온 중국 공안과의 경찰청 MOU 전면 폐기 요청 청원에 주목해 주십시오. 대한민국은 자유민주주의 국가입니다. 우리 국민의 기본권과 정보는 그 어떤 타국의 정치경찰과도 공유되거나 거래될 수 없습니다. 중국 공안은 정치 탄압과 사상 통제로 악명 높은 조직이며 이들과의 수사 공조는 국내 인권운동가, 탈북민, 홍콩 지지자들에게 심각한 위협이 됩니다. 만약 수사공조 MOU가 존재한다면 즉시 폐기하고 향후 어떠한 협력도 금지해야 합니다. 추진 과정에 대한 전면 조사를 시행하고 국내 활동 중인 중국 정보요원에 대한 감시 및 추방 조치를 강력히 요구합니다. 이 청원에 동의하여 우리의 주권을 지키고 소중한 자유를 수호하는 데 함께해 주십시오. 지금 바로 국회 국민동의 청원 게시판을 방문하여 동의하고 이 메시지를 널리 공유하여 더 많은 국민이 참여하도록 독려해 주십시오.